4.27 판문점 선언이 한반도의 봄으로 불리며 전 세계에 평화의 새바람을 불러왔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기아와 질병, 빈곤, 전쟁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폭염, 한파, 가뭄, 홍수, 태풍 등 기후변화로 인한 지구적 이변이 속출하면서 미래의 불확실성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4차 산업혁명이 몰고 오는 복합적이고도 급격한 변화가 더해지고 있습니다. 과학기술혁명이 더 나은 미래를 열어갈 것이라는 희망과 기후변화로 대표되는 지구적 난제가 미래를 가로막을 것이라는 절망이 교차하는 문명사적 대전환기를 맞아 경희는 미래대학의 소명을 고민해왔습니다. 대학다운 미래대학을 향한 경희의 도전으로 학술 역량이 향상되고 있습니다. 올해 발표된 각종 대학 평가에서 경희의 탁월성이 입증됐습니다. THE 세계대학 평가에서 국내 종합대학 5위, 국제화 분야 국내 대학 1위로 역대 최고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상해교통대 세계대학 학문 분야 평가 호텔 관광 분야에서는 세계 8위, 국내 1위에 올랐습니다. 학문 분야 평가에서 세계 10위권의 이름을 올린 국내 종합대학은 경희대가 유일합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세계 상위 1% 연구자에 3명의 교수가 선정돼 경희는 물론 대한민국 학계에 영예를 안겼습니다. 2011년 설립 이후 교양교육의 전범으로 떠오른 후마니타스 칼리지는 지난 7년간의 성취를 기반으로 재도약에 나섰습니다.
교육에서 학습으로, 학습에서 실천으로 패러다임을 전환하고 교과 과정을 개편 중입니다. 전공에서는 융합교육과 사회 맞춤형 교육 활성화, 전공을 넘나드는 과목 선택권 확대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을 신설하고 융합 전공과정, 독립심화학습, 전환 21을 도입했습니다. 독립심화학습과 전환 21은 학생이 과제를 설정하고 지도교수와 함께 과제를 수행합니다. 이를 통해 마음껏 배우고 연구하는 학풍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교육 역량 강화를 위한 경희의 노력은 학생들의 만족도 향상으로 이어졌습니다. 경희는 학생 만족도 조사인 국가 고객 만족도에서 4년 연속 사립대 부문 2위에 올랐습니다. 경희는 의과학 분야에서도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었습니다. 바이오헬스 클러스터를 중심으로 의생명 관련 분야를 연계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10월에는 경희 후마니타스 암병원이 개원했습니다. 단순 치료를 넘어 인간다운 삶을 회복하는 암 치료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1월에는 국제 캠퍼스에 글로벌 의약품 소재 개발 연구센터가 개소해 천연물을 이용한 신약 후보 물질의 도출과 새로운 의약품 합성 개발 및 평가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 경희는 각종 평가에서 논문 피인용과 논문 수, 연구비 수입 지표가 상승하는 성취를 거뒀습니다. 교수들의 탁월한 연구와 산학협력단의 기술 이전 및 기업 지원 프로그램의 시너지가 극대화돼 대형 기술 이전이 늘고 있습니다. 재정지원사업 국고 수주액은 420억 원 이상 늘었고 대형 신규 과제 선정 소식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연구원과 국내 33개 기업, 경희대가 공동 개발한 기상관측 위성 천리안 2A호는 지난 12월 5일 우주로 발사됐습니다. 올해 경희의 연구는 우주 분야를 비롯해 지속가능한 에너지, 식량 등 미래과학과 바이오헬스, 자연과학, 인문사회 등 다양한 분야에서 국내외 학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학생들 역시 연구, 교육, 실천 분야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치며 탁월한 성취를 거뒀습니다. 경희는 올해도 세계 지성과 함께 문명의 위기를 진단하고 그 해결책을 모색했습니다. 지난 6월 조인원 총장과 이리나 보코바 후마니타스 칼리지 명예대학장이 지구의 문명과 평화를 주제로 대담을 나눴습니다. 올해 피스바 페스티벌에는 기후변화 분야의 석학 피터 와담스 교수가 참석했습니다. 와담스 교수는 지구온난화로 인한 전 지구적 재앙을 경고하며 실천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MIT의 맥스 테그마크 교수는 미원 렉처에서 인공지능이 몰고 올 변화를 전망하고 그에 따른 인류의 책임을 강조했습니다. 10월에는 세계 권위지 르몽드 디플로마티크의 세르주 알리미 발행인이 조인원 총장과 대담을 나눴습니다. 경희는 이 밖에도 다양한 분야의 지성들과 함께 미래의 실천적 대안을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경희 교육은 세계적으로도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경희는 이공계 교육의 탁월성을 인정받아 2년 연속 아세안 국가 우수 이공계 대학생 초청 연수사업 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지구촌 평화를 위한 실천은 올해도 이어졌습니다. 학생들은 하계 방학 동안 캄보디아를 찾아 교육, 문화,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구성원의 꿈과 포부를 지원하고 미래대학 인프라를 구축하는 캠퍼스 종합개발사업 스페이스 21은 올해 2단계로 넘어갔습니다. 지난해 완공된 한의과대학, 간호과학대학, 이과대학은 신축관 개관식을 개최하고 새로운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스페이스 21 2단계 사업은 서울 캠퍼스 문과대학, 정경대학, 음악대학, 국제캠퍼스 외국어대학을 시작으로 노후시설 리모델링이 진행 중입니다. 차 없는 거리 조성, 글로벌 타워 신축, 산학협력관 건립 등이 곧 추진됩니다. 다가오는 새해, 개교 70주년을 맞는 경희는 새로운 리더십으로 더 큰 미래를 열어가야 합니다. 구성원과 함께 대학다운 미래대학을 향한 꿈을 펼쳐나가는 한편 국내외 대학, 시민사회와 협력하면서 지속가능한 문명 건설을 선도합니다. 2019년 개교 70주년은 대학다운 미래대학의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전환과 도약의 원년이 될 것입니다.